예, 오늘은 이제 시대분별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까지 가인을 통해서 알아봅니다. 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드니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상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여러분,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옵니다. 제가 좀 전에 찬양하면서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 어, 주님의 오실 때 오순절까지는 주의 오심을 그대로 이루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나팔절을 항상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혹 그것이 아닐지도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예, 말 그대로 오순절까지는 그대로 이루셨지만 나팔절에 그게 그, 그, 그게 이루어진다고 그러면 모든 사람이 주의 오심을 다 깨어서 알 수 있겠죠. 근데 실제적으로 나팔은 예수님 시대에는 세례 요한이 나팔이었죠. 세례 요한이 나팔이었어요. 예수님의 오심을 알리는 나팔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마지막 이방인 두 증인이 이제 곧 세워질 건데, 그 이방인 두 증인이 세워지기 전에 반드시 평화조약과 그리고 삼성전이 세워지는 것과 곡과 또 이스라엘의 전쟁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시대를 지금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정의는 헬라어 하마트리아입니다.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난 상태인데 분명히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죄에 대하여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지 않는 게 죄입니다. 모세의 모든 글과 그리고 모든 선, 어, 시편과 모든 선지서의 글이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듯이 가인과 아벨에 대한 말씀도 오실 예수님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창세기의 모든 사건, 사건은 시대순이 아니라 사건순이에요. 예수님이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하나님이 창세 때부터 계획하신 이스라엘에 대한 계획이 무엇인가? 예, 그것을 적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길과 뜻에서 벗어나 있는 상태를 죄라 하는데, 예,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해서 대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들, 장로들이 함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했습니다. 근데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분의 죽음과 부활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그들이 기다린 메시아는 예, 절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지금 교회가 기다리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가 아니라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사람들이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마지막 시대엔 이방인 두 증인도 이러한 사람들로 인해서 땅에 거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죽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여러분 올바로 믿으셔야 됩니다. 자, 세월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가인의 동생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자, 가인과 그의 제물을 하나님이 거부하셨어요. 이 일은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될 것이라고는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인을 받지 않고 그의 예배를 받지 않은 것을 예, 우리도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분명히 예배는 여러분 전쟁입니다. 예배는 완전한 영적 전쟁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섬기시는 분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세월이 지나서 예수님의 공생애에 마칠 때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 있었기에 거부됐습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율법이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율법을 따라서 땅에 소산을 바치는 것을 기뻐했고 즐거워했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 열납될 수 없는 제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자 가인이 몹시 분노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런 가인에게 찾아오셔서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했습니다. 죄가 너에게 손을 뻗칠 때, 죄가 너를 사모하고 갈망할 때 너는 죄를 다스리라. 이것은 히브리어 마샬로 너는 죄를 통치하라. 너는 죄를 지배하게 하라. 예, 그런, 어, 그러한 뜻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가인이 불법을 행하기 전에 지금 죄 가운데 있죠. 근데 불법을 행하기 전에 죄를 다스리고 돌이킬 기회를 주었지만 결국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는 사건을 통해서 앞으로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팔 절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는 사건은 십자가의 죽으심이고 또 구 절에 무덤에 들어가시고 십일 절에 부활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팔 절 보겠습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했습니다. 우리가 주석 다른 역본에 보면 가인이 뭐라고 말했어요? 가인이 아벨에게 자 우리가 들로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자 우리가 들로 나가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벨을 쳐 죽이는 것은 예수님 순교의 예표의 사건입니다. 자, 그리고 그 후 그, 어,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자, 들은 예수님 오셨을 때 겟세마네 동산이죠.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 팔 생각을 넣었을 때 그는 그 생각을 받아들임으로 은 삼십에 예수를 죽음에 넘겨줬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에게 마귀에게 팔려 결국은 가룟 유다가 자살함으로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성경에 기록된 예언대로 창자가 터져서 죽었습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모셨는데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 어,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그는 결국 자살로 비참한 인생을 마쳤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질 것을 고민하시고 또 슬퍼한 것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예언하신 대로 이 쓴 잔을 마시면 이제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버림받을 것을 예, 그거 생각하시면서 슬퍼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잃어버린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러 오셨지만 복음을 저버린 그들이 받은, 받을 그 고난에, 그 고난의 경중이 그 큼이 어떠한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고민했습니다. 이와 같이 곧 오실 예수님의 고민은 저버린 이방인들을 향해서도 있습니다. 아멘. 초림의 예수님이 그런 고민을 하셨다면 지금 교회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고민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모든 교회가 이들과 같이 평화의 때에 관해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인데 이 지금 교회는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들이 영적으로요, 주님이 오실 때가 되었는데도 다 잠자고 있습니다. 오히려 깨어있는 자들을 이상하다고 말하는 시대가 지금 이 시대입니다. 삼십구 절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자, 예수님께서 어찌할 수 없는 그 고민을 하나님께 그대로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 호소한 것이죠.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 주 칠십 년에 로마에 망하고 쫓겨나는 이 고난의 잔, 이것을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암탉이 그의 날개 아래 새끼를 품듯이 자기 백성들을 그렇게 모으려 했지만 그들이 원하지 않았기에 아버지의 원대로 본가지가 꺾이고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흘러갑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한 일회가 시작되기 전에 아버지의 원대로 이방인들이 꺾이고 다시 원가지를 접붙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저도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는 게 얼마나 큰 고통인 줄 아세요? 하나님을 함부로 여기고 업신여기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는 고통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날이에요. 지금이 깨어, 깨어 있어야 되고 이제 이방인들이 꺾이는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곧 꺾입니다. 성령 받지 못한 자도 구원 못 받습니다. 사십 절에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이 고민하여 죽게 생겼는데 때를 알지 못하는 제자들은 깨어서 한 시간도 함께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에게 성령이 없어요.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함께 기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이끌림을 받지 못하거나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을 받으세요. 예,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했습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셔야 돼요. 기도가 안 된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더 받으세요. 성령은 기도의 영이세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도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사십일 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우느니라. 이때까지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통에 동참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팔리시는데 그 삼 년을 넘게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제자들은요, 한 시간도 깨어서 예수님의 그 아픔에 하나도 동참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이나 부탁했는데 나와 함께 기도하자고. 저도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있잖아요. 기도하시라고. 근데 사십육 절에 말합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오셔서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큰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역본에 보면 가인이 아벨에게 우리가 들로 나가자 말했듯 예수님께서 죄인의 손에 팔려질 때 가인이 대제사장과 장로와 파송된 큰 무리와 함께 아벨을 들로 끌고 나갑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일어나라, 함께 가자고 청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은 십자가까지 나가셔야 돼요. 십자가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웠더라. 억지로 가든 어떻게 가든 여러분, 자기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자는요 구원받습니다. 골고다 곧, 예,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자, 이들이 들로 나가죠. 예수님을 이렇게 빌라도에게 넘겨줍니다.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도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그의 말이 나는 어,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리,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의 호소에도요, 아버지와 나와, 나는 하나이니라. 아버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 내가 너에게 말한다고 하셨고 내가 하는 말이 지금 아버지께서 내게 일러준 말이라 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께 호소하는데도 하나님은 침묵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 버리, 버리시나, 버리시나이까. 그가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잠시 얼굴을 가리셨고 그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버림당해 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거부당해 본 적 있으세요? 내가 연약해졌기 때문에, 내가 가난해졌기 때문에, 내가 병들었기 때문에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분 버림받으신 적 있어 보세요. 그 어떤 고통보다 자기가 가장 큰 신뢰했던 사람에게 버림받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아버지께 외면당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버림을 당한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깨달으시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지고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지시고 예, 영혼이 떠나시느니라. 자, 크게 소리 지르셨다는 것은요, 자, 부르짖었다, 탄원하다, 날카로운 소리를 냈다는 뜻인데, 예수께서 모든 인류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로 아버지의 뜻을 성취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자, 시편에 기록된 대로 신포도주를 마시는 약속까지 다 이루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태초부터 이 일이 예정되었고 그날 그 시, 그 시간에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 바로 그 장소에서. 그렇다면 지금 남아있는 그 약속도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겠어요? 이렇게 가인이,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는 사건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들을 위해서 가인과 같은 자들에게, 가인에게 속한 자들에게 죽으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자, 구 절 봅니다. 창세기 사 장 구 절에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핏소리를 들으시고 가인에게 찾아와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물으셨습니다. 이 질문은 최초 타락한 아담에게 오셔서 주셨던 질문과 동일한 성격의 질문인데 곧 지금이라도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라는 독촉인데 그는 회개하지 않았고 오히려 나는 알지 못합니다. 나는 알지 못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대답했습니다. 회복할 수 있는 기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허용하셔서, 허용하셔서도 그는 자신의 죄를 자복하지 않고 뻔뻔스럽게 나는 처음부터 알지 못한다고 예, 부인했습니다. 자, 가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여기서 지키는 자는 내가 내 아우를 돌보는 자입니까? 내가 시중드는 자입니까? 내가 내 아우의 파수꾼입니까? 이 소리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장사한 후 대제사장과 바리새인이 예수님의 무덤을 지킴으로 이 말씀 또한 성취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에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유혹하던 자가 살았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분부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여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 하면 후의 유혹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파수꾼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하라 하거늘 그들이 파수꾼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하니라. 여러분 똑같은 말씀이 이루어졌죠? 그들이 누구예요? 대제사장, 바리새인, 장로들이고 파수꾼과 함께 가서 도, 어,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 이 말씀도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했던 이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졌죠. 또 십 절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네가 무슨 잘못을 범하였느냐? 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고 있다. 호소한다는 것은 날카로운 소리를 지르다, 선언하다, 부르짖고 있다는 뜻으로 부르짖는 비명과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 피가 나에게 부르짖고 있다. 그러므로 피소리가 하나님께 호소한다는 것은 그분께서는 무죄한 피 흘림을 친히 아시고 그것을 절대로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예, 예수님의 피는 예, 호소하는 피입니다. 예수님은 이 잔을 피할 수 없으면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자, 땀방울이 피가 되도록